나이가 들면서 집안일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이 점점 더 힘들어지시나요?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시큰거리고 예전처럼 몸이 마음 같지 않아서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지치죠. 그래서 청소를 미루게 되고 그러다 보면 집이 더 어수선해지고 마음까지 무거워지는 악순환에 빠지곤 합니다. 맘처럼 깨끗하게 유지되지 않는 집에 둘러싸여 있으면 답답하고 스트레스만 쌓이게 되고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어도 힘들지 않게 오히려 더 활기차게 깔끔한 집을 유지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여섯 가지 습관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습관들은 큰 노력이 필요 없이 일상에 쉽게 녹여낼 수 있는 것들이랍니다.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더 이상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삶의 활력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거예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분명 놀라운 깨달음을 얻으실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습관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첫 번째 습관은 바로 물건은 제자리에 즉시 정리하기입니다. 어르신들, 혹시 물건을 사용하고 나서 나중에 치우지 뭐 하고 아무데나 두셨다가 결국 쌓여서 산더미처럼 불어나는 경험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집이 어지러워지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신문을 보고 나서 소파에 아무렇게나 던져두거나 약을 먹고 나서 식탁 위에 그냥 두거나 뜨개질을 하다가 실과 바늘을 그대로 방바닥에 내려놓는 식이죠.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 집 전체를 어수선하게 만듭니다. 이 습관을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물건은 사용 즉시 제자리에 놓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신문을 다 읽으셨다면 바로 신문꽂이에 꽂거나 정해진 분리수거함에 넣으세요. 약을 드셨다면 약병을 바로 약 상자에 넣어두고 뜨개질을 끝냈다면 실과 바늘을 정리함에 넣으세요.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노력해야겠지만 몇 번만 해보면 금세 습관이 됩니다. 이걸 우리는 이 분 규칙이라고 부를 수도 있어요. 이 분 안에 끝낼 수 있는 일은 미루지 않고 바로 해치우는 겁니다. 설거지통에 그릇이 하나 있다면 바로 씻어서 건조대에 놓거나 거실에 양말이 하나 떨어져 있다면 바로 빨래통에 넣는 식이죠. 이 이 분 규칙은 정말 마법 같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물건이 쌓이기 전에 바로 처리함으로써 나중에 몰아서 정리해야 하는 부담을 확 줄여줍니다. 또한 물건이 항상 제자리에 있으니 필요한 물건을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일도 없어지고요. 이렇게 되면 집안이 한결 정돈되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습관은 매일 주방과 욕실 상판 닦기입니다. 주방과 욕실은 집에서 가장 물과 오염이 많이 발생하는 곳이죠. 설거지를 하고 나면 싱크대 주변에 물기가 튀고 음식물 찌꺼기가 남을 수 있고, 세수를 하고 나면 세면대 주변에 물때가 생기기 쉽습니다. 이런 물기와 오염은 시간이 지나면 굳어서 끈적해지거나 곰팡이가 피어 청소하기가 훨씬 더 힘들어집니다. 게다가 눈에 보이는 곳이라 지저분해 보이면 집 전체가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습관은 청소 부담을 줄이는 동시에 위생을 관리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주방에서 요리를 하거나 설거지를 마친 후에는 깨끗한 행주나 물티슈로 싱크대 주변, 조리대 상판을 한 번씩 쓱 닦아주는 거예요. 따뜻한 물에 식초를 조금 섞어서 사용하면 냄새 제거에도 좋고 살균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욕실에서는 세수를 하거나 샤워를 마친 후 세면대나 거울에 튄 물기를 마른 수건이나 스퀴지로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물때가 생기는 것을 크게 막을 수 있습니다. 거창하게 청소 도구를 꺼내서 대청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사용 직후에 간단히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습관은 약 오 분 정도의 시간만 투자하면 됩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청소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찌든 때가 쌓일 틈이 없어서 나중에 힘든 청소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치 샤워 후에 몸을 닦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일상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매일 아침 깨끗한 주방과 욕실을 보면 하루가 더 상쾌하게 시작될 거예요. 세 번째 습관은 바로 잠들기 전 십오 분 집 리셋하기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짧은 시간 동안 거실이나 주방처럼 가족들이 자주 사용하는 공간을 가볍게 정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낮 동안 쌓인 생활의 흔적들을 말끔히 지우고 다음 날을 위한 깨끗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죠. 예를 들어 거실 소파에 아무렇게나 놓여있던 리모컨이나 책들을 제자리에 돌려놓고 베개나 쿠션들을 원래대로 정돈하는 겁니다. 식탁 위에 놓여있던 영양제통이나 먹다 남은 간식 봉지들을 치우고 주방 싱크대에 혹시라도 남아있는 그릇들을 간단하게 정리하거나 물기를 닦아내는 식입니다. 이 습관의 핵심은 완벽하게 대청소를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지저분함을 없애는 것입니다. 단 십오 분만 투자해서 집안의 큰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정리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아이들이 방문했다가 돌아간 후 어지러워진 거실을 보면 한숨부터 나오죠. 하지만 잠자리에 들기 전 티비를 보면서 광고가 나오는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흐트러진 소파의 쿠션을 바로잡고 바닥에 떨어진 장난감을 제자리 상자에 넣는 등 눈에 띄는 것들을 정리하는 겁니다. 설거지를 바로 하지 못했다면 최소한 물에 담가두거나 애벌 설거지라도 해두는 것만으로도 다음 날 아침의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이렇게 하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깔끔하게 정돈된 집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지저분한 환경에서 시작하는 하루와 깨끗하게 정돈된 환경에서 시작하는 하루는 기분부터가 다르죠. 잠자리에 들기 전 이렇게 집을 리셋하는 시간은 단순히 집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정리하고 다음 날을 더 긍정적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하루의 일과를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의식과도 같습니다. 이 습관은 다음 날 아침 당신의 기분뿐만 아니라 하루 전체의 생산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예요. 네 번째 습관은 우편물과 서류는 받자마자 처리하기입니다. 집이 어지러워지는 또 다른 주범 중 하나가 바로 쌓여가는 우편물과 각종 서류들입니다. 고지서, 광고 전단지, 보험 안내문, 병원 영수증 등 매일매일 쌓이는 종이들은 시간이 지나면 거대한 덩어리가 되어 집안의 한 구석을 차지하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서류를 잃어버리거나 필요한 정보를 제때 찾지 못해서 곤란을 겪는 일도 생길 수 있죠.
이 습관의 핵심은 우편물이나 서류가 우리 손에 들어오는 순간 바로 분류하고 처리하는 것입니다. 현관에 우편물이 도착하면 그냥 식탁이나 탁자 위에 던져두지 마세요. 잠시 앉아서 봉투를 열어보고 중요하지 않은 광고지는 바로 분리수거함으로 직행시키는 겁니다. 중요한 고지서나 보관해야 할 서류는 즉시 처리하거나 정해진 서류함에 넣어두세요. 예를 들어 전기요금 고지서가 왔다면 확인 후 바로 납부하거나 납부 기한을 달력에 표시해두고 지정된 서류 파일에 넣어두는 것이죠. 건강검진 결과지나 병원 진료 기록 같은 중요한 서류는 별도의 파일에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관하세요. 나중에 필요할 때 한참을 찾아 헤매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이 습관은 단순한 정리정돈을 넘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종이들이 쌓이는 것을 막는 것만으로도 집안이 훨씬 깔끔해지고 필요한 정보를 제때 찾아볼 수 있어 생활의 편리함이 크게 늘어납니다. 또한 불필요한 서류를 바로 버림으로써 집안의 공간을 확보하고 시각적으로도 훨씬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생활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여줄 겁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세탁물 쌓아두지 않고 바로 처리하기입니다. 옷장 속에 입었던 옷들을 다시 넣어두거나 의자에 걸쳐두거나 빨래 바구니에 마냥 쌓아두는 경우가 많죠. 이게 바로 집을 지저분하게 만드는 또 다른 주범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쌓여있는 빨래를 한꺼번에 처리하는 것은 허리와 어깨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무겁고 축축한 빨래를 옮기고 건조하고 개는 과정이 힘들어서 자꾸 미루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습관을 들이면 빨래가 쌓이는 것을 막을 수 있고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핵심은 소량씩 자주 세탁하는 것입니다. 이불이나 큰 빨래가 아니라면 매일 조금씩 나오는 세탁물들을 바로바로 세탁하는 것을 습관화하는 거죠. 예를 들어 수건이나 양말 같은 작은 세탁물들은 모아두지 않고 그날그날 세탁기에 넣고 돌리는 겁니다. 가족 구성원이 적은 어르신 댁이라면 세탁기를 매일 돌릴 필요는 없겠지만 적어도 이틀에 한 번 혹은 세탁 바구니가 반쯤 찼을 때 바로 세탁하는 것을 규칙으로 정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한꺼번에 많은 양의 빨래를 처리해야 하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탁이 끝난 빨래는 건조가 끝나면 바로 개서 제자리에 넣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조대나 의자에 며칠씩 방치해두면 옷들이 구겨지고 집안이 어수선해 보이기 때문이죠. 특히 입고 벗은 옷은 빨래통에 바로 넣거나 다시 입을 옷이라면 지정된 곳에 걸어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옷이 여기저기 널려 있는 것만으로도 집안이 훨씬 지저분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습관은 우리의 의류 관리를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집안을 항상 깔끔하고 쾌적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빨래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입을 옷이 항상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다면 생활의 만족감도 훨씬 높아질 거예요.
마지막 여섯 번째 습관은 매주 십오 분씩 한 곳만 집중해서 청소하기입니다. 집안 청소라고 하면 대청소를 떠올리면서 엄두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체력적으로도 힘들어서 엄두가 나지 않죠. 하지만 이 습관은 그런 부담을 확 줄여줍니다. 한 번에 모든 곳을 완벽하게 청소하려 하지 않고 매주 딱 십오 분만 특정 공간에 집중해서 청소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번 주 월요일에는 침실 창틀과 블라인드를 닦는데 십오 분을 할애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거실 선반을 닦는데 십오 분을 쓰는 식이죠. 주방 서랍 한 칸을 정리하는데 십오 분을 쓰고 다음 주에는 냉장고 한 칸을 정리하는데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매주 조금씩 집안 구석구석을 관리할 수 있어서 찌든 때가 쌓이는 것을 막고 집 전체가 항상 어느 정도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이 습관의 가장 큰 장점은 압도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주방을 전부 청소해야지라고 생각하면 부담스럽지만 오늘은 주방 싱크대 안쪽 서랍만 닦아야지라고 생각하면 훨씬 가볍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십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 동안에는 오직 그 한 곳에만 집중해서 청소하는 겁니다. 타이머를 맞춰두고 시작하면 십오 분 후에는 멈추는 것을 원칙으로 하세요. 덜 끝났어도 괜찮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른 십오 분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집안 구석구석이 깨끗해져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힘들게 하루 종일 청소할 필요 없이 매주 조금씩 꾸준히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깨끗한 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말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습관은 청소가 더 이상 하기 싫은 일이 아니라 규칙적으로 관리하는 쉬운 일처럼 느껴지게 만들 겁니다. 오늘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깔끔한 집을 유지할 수 있는 여섯 가지 간단한 습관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물건은 제자리에 즉시 정리하기, 매일 주방과 욕실 상판 닦기, 잠들기 전 십오 분 집 리셋하기, 우편물과 서류는 받자마자 처리하기, 세탁물 쌓아두지 않고 바로 처리하기, 그리고 매주 십오 분씩 한 곳만 집중해서 청소하기. 이 모든 습관은 거창한 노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기억하세요. 작은 변화들이 쌓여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편안하게 만듭니다. 집안이 깔끔하게 정돈되면 마음도 함께 정돈되고 하루하루가 더 활기차고 평화로워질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될 겁니다. 이 습관들이 당신의 일상을 더욱 가볍고 즐겁게 만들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습관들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혹은 이미 실천하고 계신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위한 유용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모든 나이에서 최고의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